어서 와. 옥상은 처음이지?
안녕하세요. 고니밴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오는 팔월 이십사일 네, 저녁 일곱 시 어, 한국소리문화의전당 전시장 옥상에서 어, 고니밴드의 콘서트를 열게 됐습니다. 아, 정말 기대되는데요. 어, 프로젝트 슈퍼히어로 루키들을 위한 콘서트인데요. 여러분들 그날 전시와 공연 같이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족들과 연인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가벼운 마음으로 공연과 전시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그날을 위해서 정말 다채로운 공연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날 우리 모두 공연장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고니밴드 화이팅! 화이팅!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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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